안녕하세요, 흑석박사입니다. 백이동의 56평 2호 라인을 보여드렸는데 그 영상을 올린 거에 대해서 많은 분들이 신선하다, 발전하신다, 또는 별로다, 이게 실제 같지 않아서 실사진으로 보여달라, 이런 말씀들을 많이 하셨어요. 그래서 어떤 게 좋을까 고민해 봤는데 실질로 보여주는 것들은 월, 화, 수, 목, 금 5일 계속 연속적으로 올라갈 거고, 재테크를 잘 아시는 분이 있어요. 그래서 교육도 하시고 하시는 분인데 그분하고 같이 영상을 찍어서 화요일, 금요일 보여드리고, 또 월, 목, 토 요 정도 해가지고는 집뷰 프로그램을 이용해서 보여드리려고 하거든요. 기획은 그렇게 짜놨는데 아무래도 연습을 해야 되니까 계속 해보고 있는 겁니다. 재미도 있고요. 그 집뷰를 만드는 프로그램 회사도 저희가 중개업을 하고 있는데 그분들은 분양을 통해서 프로그램들을 좀 더 활성화하려고 하는 니즈가 있어서 같이 해보려고 합니다. 외부 투어는 계속적으로 보여드리는데 영동대교, 갤러리아 백화점, 현대백화점, 성수대교, 서울숲역 기준으로 보면 서울숲공원이 있고 갤러리아 포레가 있고 성동구민체육센터에 수영장이 있고 서울숲역에 있고 뚝섬역은 멀어요. 다른 쪽 채널로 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죠. 내부 투어를 가서 오늘은 62평형 보도록 하겠습니다. 구조는 보시다시피 이런 거는 장점이지 않을까요? 이런 것들을 보여주는 거. 거실 부분인데 이쪽이 서울숲이고 이쪽이 한강이죠. 그래서 파노라마 조망이 270도까지 나온다 이런 얘기를 하는 거고요. 주방 쪽은 아일랜드가 있고 냉장고 자리, 빌트인 옵션들이 들어가 있고요. 안방이 좋죠. 거실 사이즈만하게 보이고 그 복도를 따라서 가면 드레스룸이 있고요. 이렇게 화장대 부분이 있고 안방 화장실 부분에 샤워부스, 욕조 이렇게 되어 있고 화장실 이렇게 다목적실이 하나 있어요. 그래서 건조기, 세탁기 있고 이쪽에 수납 공간, 팬트리 비슷하게 만들 수 있는 거고, 작은 방이 이렇게 하나가 있고 요거는 확장형이에요. 그래서 가족실을 확장해서 확장한 모습으로 이렇게 되어 있고 공용 화장실 부분, 여기가 입구고요. 보시면 거실부터 주방까지. 치수가 여긴 안 나왔네. 센치를 넣어야 될 것 같아요. 아직 안 나온 것 같아요. 이 점선이 이제 전용 면적인 거고 공용 면적이 확장한 부분들이 이렇게 보이는 겁니다. 그러면 또 자동 모드로 볼게요.
입구로 들어갈 때 이제 왼쪽으로 신발장이 있고요. 오른쪽으로 전신 거울이 있죠. 이제 복도 비슷하게 따라서 들어갑니다. 쭉 들어가죠. 왜 다목적실부터 보여주네요. 이렇게 건조기하고 세탁기가 있고요. 네, 거실입니다. 이 정도 view면 20층 정도. 이 4호 라인인데요. 여기는 24층 이 정도가 최고층이에요. 그래서 여기는 아마 최고층 조망이라고 보시면 되고요. 서울숲이 이렇게 보이죠. 제가 올린 102동, 101동 영상이 있는데 그거하고 비슷합니다. 아일랜드가 있고 인덕션이 있고 오븐이 있고 이제 안방으로 들어갔습니다. 안방 넓이는 아주 좋아요. 그리고 이 발코니 부분도 굉장히 넓더라고요. 그 부분에 근데 조명이 좀 작아가지고 하나를 더 달아야 되는 부분이 있는 것 같고요. 화장대 부분이 있고 왼쪽으로 화장실인데 드레스룸을 보여주네요. 드레스룸은 이렇게 좋아요. 이 왼쪽에 스타일러가 하나 있습니다. 화장실 부분인데 변기고요. 쪼가 있죠. 확 넘어갔습니다. 입구 쪽에 다시 서 있고 여기 주방 왼쪽으로 다목적실 받고 이제 확장된 작은 방을 먼저 보여주네요. 갤러리아 포레 쪽으로 view가 아주 예쁘게 나와요. 보일러실, 실외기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그래서 철문이 되어 있거든요. 이 부분들은 잘 닫혀가지고 소음은 안 들리고요. 공용 화장실, 샤워부스로 되어 있는 거. 그리고 작은 방인데 여기 기역자로 꺾여 있는데 여기 안에 철골, 철근 콘크리트가 있죠. 그래서 그 모델하우스일 때는 여기를 이렇게 올라갈 수 있는, 한 칸 올라갈 수 있는 나무목으로 해가지고 짰었는데 그것도 은은하니 좋더라고요. 시점을 바꿔가지고 입구로 들어가 보고 또 입구를 바꿔서 쭉 들어가 봅니다. 제 눈에는 실제로 보여요. 이렇게 보여요. 조망을 변경해서 현재 조망만 가능하네. 이쪽 서울숲 쪽으로도 가보면 이렇게 보이는 거. 이 정도면 실제 같은데요. 안방 view로 가볼게요. 나갔으면 좋은데 나가진 못하고 이런 view가 나옵니다. 이런 view가 나오는 거죠. 가상의 어떤 도구를 이용해 가지고 보여주면 정보를 제공할 수 있을 것 같아요. 차를 통해 가지고 그 지역을 한번 갔다 왔다 하는 그런 영상까지 해서 집 내부는 사이버로 보지만 외부 쪽인 거를 그런 분석해 가지고 하는 영상, 그런 것도 한번 생각해 보려고 그래요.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